진짜.
이때 유리 한 곡 쳐보자.
뭘 갑자기?
유리, 유리 너 잘 추는 거 있잖아, 잘 추는 거.
저요?
자, 지금부터 아, 네, 노래 한 곡 듣고 가시겠습니다.
하나밖에 못 주.
유리의 즉, 즉흥 환상곡.
<laughs>
<laughs> 어머머머, 왜 토를 해? <laughs> 왜 토를 해?
아니.
우리 아버지는 말하셨지. <laughs> 싫어요. 뭐? 싫다고 했잖아요. 안 된다. 너는 왜 내 말 안 듣는 거니? 싫어요. 제가 하고 싶은 거 할래요. <laughs> 제가 하고 싶... 민주야. 왜 그렇게, 왜 그렇게 웃니, 민주야? 민주야, 인사 좀 드려.
죄송해요. 아, 진- 진짜 어, 진짜 없는 것처럼 있으려고 했는데.
<laughs> 네, 미,
언니.